안녕하세요. 마피아 왕이 될 사나이 마왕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판사, 의사, 도굴 영매를 해봤는데 진짜 제가 영매라는 직업을 해본 적이 없거든요. 가끔 마피아로 영매인 척 한 거 외에는 영매 자체를 해본 적이 없습니다. 그래서 뭔가 좀 어색했어요. 어, 제 거 방송 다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유일하게 영매 녹화본은 단 한 개도 없습니다. 네, 영매 자체를 안 했다는 거죠. 이것도 도굴, 도굴꾼이지 영매 직업을 얻어서 어쩔 수 없이 하는 건데, 그래도 막상 영매로 죽은 사람 말 전달하니까 시민들이 저를 사람처럼 보이긴 했나봐요. 자, 아무튼 랭크게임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랭크게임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ing! 자, 갑시다잉.
내 판결을 거역하는 놈들은 사형이야.
오케이, 판사. 자, 판사칭 나왔어요. 판사는 판을 잘 읽어야 돼. 그래서 판사야. 어, 특이고 영매랑 <laughs> 도굴 있을시 지령막도 고려하시고. 자, 갑시다. 일단 노트릭 술사로 위장하자. 자, 노트릭, 영매, 경찰, 기자, 일노맙, 사맙, 칠노맙. 오는 일노맙이고 일은 사맙, 칠노맙이지. 아, 사맙, 칠노맙 맞지? 어, 나, 나도 오 경각, 아, 일사 다가, 아, 사 가는 게, 사는 어, 사 가는 게 제일 좋습니다. <laughs> 누가 봐도 사 마피아야. 어, 경찰을 한 번 더 볼게. 어, 경찰은 한 번 더 볼게. <laughs> 아니, 사가 말이 너무 없었어. 사는 마피아일 수밖에 없어. 진짜. 진짜로. 자. 어? 삼, 오, 육, 팔. 일, 이 반대다. <laughs> 야, 이거 맞지? <laughs> 사 마비일 수밖에 없다니까. 그럼 일도 마비잖아. 얘, 얘 보조고. 어, 일, 구. 이, 이는 노접하셈. 자. <laughs> 판사 생각 못했지. 당연히. 내가 판사라고 말을 안 했는데. 이래서 판사는 어, 직업, 첫날에 직업을 절대 까면 안 돼. 어, 까면 그때부터 이제 어, 데뷔를 하니까 다음에 추리를 또 해야 돼. 귀찮게. 괜히 또 이제 추리 잘못하다가 시민이 질 수도 있어. 그래서 판사는 첫날이 제일 중요해. 어. 당연히 관권 판사, 관권 판사일 때는 첫날이 제일 중요합니다. 어, 어차피 지민이었네. 자, 이렇게 해서 나도 영매 줄까? 자, 판사 해봤고, 예, 다음 게임 갑시다. 다음 게임, 어, Let's go. 자, 가자잉.
그 어떤 누구도 죽어 마땅한 사람은 없습니다.
의사?
자,
부디 이번엔 희생을 막을 수 있기를.
진짜 타일 갈, 타일 갈 거야. 자, 이 힐 갈까? 이 힐? 이 힐, 이 힐, 이 힐. 오케이. 자! 어, 오. 의사라고 말했으니까. 잠깐만. 삼은 왜 삼이 칠로마비야? 아, 잠깐만. 나 이 왜 의사로 메모해놨어? 삼은 칠로마비에 팔은 이손작용. 어, 무조건. 나 보험이라서. <coughs> 보험 하필. <coughs> 오야, 그냥 이유 없이 그게 너야. <laughs> 오는 그냥 인정. 와, 오는 마치 오야, 결국에는 내가 오야, 너 진짜 의사라면 오 먼저 가고 추리. 와, 위험했다, 위험했어. 잠깐만, 잠깐만. 기다려봐.
부디 이번엔 희생을 막을 수 있기를.
오케이, 오케이. 사 일 간다. 무조건 사 일 가야 돼. 나 죽어도 돼. 건달 무조건 힐하면 이깁니다. 왜냐하면 어 그냥 이겨. 갈치거든. 무조건 갈치야. 사 일 가야 돼. 무조건 사. 어, 이가. 오케이, 오케이. 어, 이겼네. <coughs> 이 만에 안... 자, 사 일만 들어간다. 오케이. 오, 야, 뭐냐? <laughs> 또 만났어. 어떻게 된 거야? 계속 만나네. 아까 전에도 만나고 또 만났네. 자, 아무튼 이렇게 해서 네, 이겼습니다. 다음 게임 갑시다. 다음 게임. 어, let's go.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디 쓸만한 것 좀 찾아볼까?
오! 도굴꾼 나왔다. 자, 도굴꾼. 와, 보석 꼈는데 드디어 한 번 나왔어. 보석 꼈는데. 나 도굴 보석이야. 얼마나 하고 싶었는데. 자, 아, 어떤 직업을 받을까? 아, 너무 궁금하, 궁금해. 벌써부터 궁금해 죽겠어. 자, 아, 어떤 직업이 나오지? 과연, 과연, 과연. 자, 맞아, 맞아, 맞아. 어? 나 영매 못하는데? 도굴 영매.
야, 메모부터 하자. 나 독침. 난 그대로 말. 오님. 잠깐만. 이 영매인데 손이 왜 있어? 자, 도굴, 영매, 대립이고. 아, 말 잘 나 안해. 고로. 무조건 어, 이 가면 이 손 있으면 이야, 너 영매라며요. 근데 이 오케이! 오케이! 이하고 칠? 야, 칠 마피아야. 야, 나 독심이었네. 와, 나이스 개꿀. 짐승인간이었어. 어, 일이 일아 나 어, 일 일 일 사노마비고 사, 내가 밤 그거 의사는 자, 자 어차피 어차피 칠 마비야. 왜냐하면 야, 누가 봐도 자 누가 봐도 삼 진이야. 내가 봤을 때도 삼 진이야. 어쩔 수가 없어. 어? 칠.
첫날 뭔가 good good. 어휴, 나 독심이지? 자, 찬성. 칠 마피아 끝났지? 끝난 것 같은데? 자, 끝났습니다. 아야, 이거, 야, 도굴 영매를 해봤어. 제가 도굴 영매를 해봤는데 와우, 굉장히 어렵습니다. 정신이 없어요 일단은. 예, 메모할 시간도 없는 것 같고 일단 연습을 더 해봐야겠다. 나중에 영매를 껴서 영매도 연습해야겠다. 어, 영매를 안 해, 안 했어요 제가. 자, 이렇게 해서 랭크게임 세 판 해봤고 이제 엽서를 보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와이티님께서 마왕님 항상 잘 보고 배우고 있습니다. 감. 자, 추억의 엽서 이천십칠 년 거네. 오, 나보다 오래됐어. 난 이천십팔 년이었거든. 아무튼 감사합니다. 각계민행님께서 엽서 읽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질마파세요. 일엽 감사합니다. 찐위군님께서 마왕님 방송 보고 맙 시작한지 십 일 오천육백까지 올라왔어요. 어, 맙 시작한지 십 일이야. 어, 감사 감사. 유튜브 많이 올려줘요. 자, 와, 우리 길드야. 제 거 영상을 보고 마피아를 시작했대. 그래서 십 일이 됐는데 십 일 동안 오천팔백 점을 올렸다는 거는 진짜 대단한 거야. 어, 대단한 거고 진짜야. 이거 찐이야. 천이백 판밖에 안 했어. 하루에 백이십 판씩 한 거야 그러면. 와, 대박이다. 아무튼 감사합니다. 초, 초록이님께서 마왕님 마스터까지 가장, 예, 추천서. 자, 마왕님 영상 매일 재밌게 보고 있어요. 일엽 감사합니다. 마스터가 구천 점을 찍어야 돼. 근데 지금 현재 팔천사백이십이 점. 근데 여기서 또 한 개야. 잘 안 올라. 어, 잘 안 오르, 안 오르더라고. 자, 아무튼 감사합니다. 자, 요, 요리님께서 마왕님 영상 많이 보고 있어요. 랭크게임 잘하셔. 예, 정말 부럽습니다. 마왕님 영상 보고 랭게임 하는데 어렵네요. 저도 앞으로 점수 팍팍 오르겠죠? 자, 고엽 감사합니다.
자, 삼천삼백오십칠 점. 이 구간에서는 마피아, 보조 이거를 많이 하세요. 그러면 점수가 금방금방 오릅니다. 이게 팁이에요. 예. 기억의 추억 이님께서 자, 주, 주엽을 보냈어요. 삼십일 일에 플러스 구. 와, 야, 이거 상타치야. 삼십일 일에 플러스 구면 진짜 상타치라고. 어, 대박이다. 와, 이거 감사합니다. 운이 좋았어. 어? 기억의 추억 이님께서 또 까며 마왕님에게 드리려고 샀어요. 고엽. <gasps> 고귀한 엽서. 와, 미쳤다. 와, 감사합니다. 와, 대박. 와, 엽서 네 개, 네 개 왔는데, 와, 다 좋은 거 줬어. 감사합니다. 위절카스님께서 항상 유튜브 잘 보고 있고 코로나에 조심하시고 응원하고 있어요. 까며 감사합니다. 꽃 피어날 때쯤 시즌 이부터 해온 유저인데 최근에 복귀했다가 마왕님 유튜브 보고 있어요. 감사합니다. 트럼프 엽서 삼 일에 플러스 삼. 와, 시즌 이? 와, 고인물이야. 어, 나는 시즌 오부터 했거든. 오, 육, 칠. 지금 칠이지. 어, 이천십팔 년부터 했으니까 십팔, 십구, 이십. 맞아, 맞아. 자, 음바페님께서 마왕님 투엽도 보내봅니다. 열심히 재밌는 영상 올려주세요. 삼 일에 플러스 이. 재밌는 엽서, 예, 항상 올리겠습니다. 마왕님 유튜브 잘 보고 있습니다. 일엽 감사합니다. 에브릴님께서 짜잔 까벰입니다. 예, 감사합니다. 와우. 당근사우루스님께서 영상 잘 보고 있어요. 어, 센스 봐라. 자, 고엽 감사합니다. 자, 썬카이저님께서 원래 고엽 시간, 시간 끝나면 보내려고 하는데, 어, 지금 보낼게요. 엽서 감사합니다. 오, 고엽 감사합니다. 자, 어제는 여기까지 읽었어. 어제 여기까지 읽었고 오늘은 여기까지 읽겠습니다. 자, 어, 우리 길드잖아. 우, 우리 길드한테 무조건 줘야지. 어. 자, 이렇게 보낼게요. 아, 이분한테는 진짜 주엽도 잘 떴어. 주엽 잘 떠서 나 고귀한 엽서 하나 보내야겠다. 어, 잠깐만, 근데 엽서 뭐라고 왔었지? 아, 엽서는 딱히 뭐라고 안 왔구나. 기억의 추억 이.
어, 자, 이렇게 보낼게. 음. 그리고, 어, 까며. 자, 음, 예, 까며 잘 받았습니다. 그리고, 예, 위절 카스님께서도, 예, 코로나 조심하세요. 자, 감사합니다. 마스크 꼭 써야 돼. 에브리님께서 까입니다. 자, 어, 오늘은 이렇게 보낼게. 이렇게 보내고, 예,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수고!